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어마무시하게 개인들이 매수가 들어왔네요. 삼조 오천억이라는 큰 규모가 어, 매수가 들어왔고요. 외국인 기관 양매도가 들어왔어요. 외국인은 이조 이천억, 기관은 얼마요? 일조 삼천억. 그거를 개인들이 다 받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연기금도 오늘 천사백억 정도 매도가 나왔고요. 코스닥도 개인들이 한 오천억 매수하는 걸 보여줬고요. 선물도 일조 이천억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기관이 그 물량을 받아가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참, 오늘은 뭐 지수는 삼십구 포인트, 어제 올라갔던 그 길목에서의 그 상승분을 다 거의 다 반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빠졌는데요. 뭐 그래도 뭐 살짝 뭐 조정이 구간이 아닌가 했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뭐 급락이 나오더라도 우리 뭐 튼튼한 체력이 튼튼한 우리 개인들이 물량을 받고 있어서 뭐 걱정이기도 하지만 또한 어, 지수 하방에 대한 경직이 단단하구나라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참 어려운 시장인 것 같아요. 뭐 따라가기에는 버겁고, 그렇다고 또 따라가지 않기에는 좀 허전한 그런 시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지금은 볼 때는 뭐 고점에 있는 종목도 중요하지만, 어, 어제도 얘기했지만 항상 얘기했던 가격 메리트에 있는 구간에 있는 종목들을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도, 어제도 말씀드린 지주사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뭐 씨제이, 뭐 지에스, 뭐 하림지주, 롯데지주 이런 것들 지주사 관련들이 아직도 저평가 국면에 메리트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쪽에 있는 종목들을 관심 있게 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가 아니겠느냐라고 보고요. 너무 많이 올라가 있던 종목들은 조금 멀리하는 게 어떠냐 이런 생각을 해보고, 조선주도 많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게임주, 뭐 엔씨소프트나 이거 따라가기도 좀 버겁고, 그죠? 어, 이런 것들, 이 종목들을 따라가지 않는 방법을 써야 되고, 어, 지수가 높다 보니까 좀 바닥주에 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보는 게 어떠냐라는 생각을 해봐요. 소비재 섹터는 계속 봐야 된다라고 했고요. 오늘 또 아모레퍼시픽은 계속 오늘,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최근에 그 추세가 깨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 다음 화장품 관련주, 어, 요것도 아직 살아있어요. 그 다음에 정치 테마 이쪽도 뭐 살아있고, 어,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도 역시 좀 나쁘다고 생각하잖아요. 지금 바닥에 메리트가 있고 잘못 공매도 쳤다는 손해를 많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이쪽도 봐야 되고, 또 철강 관련주들 아직도 좋아요.
예, 아직도 좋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철강 오늘 보면 뭐 현대제철 뭐 여러 가지 뭐 종목들이 강하게 움직이는 것들을 보여줬어요. 알루미늄, 조일 알루미늄도 뭐 상 들어갔고, 그다음 먹거리, 풀부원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케이지 동부제철, 뭐 현대제철, 뭐 철자 들어간 종목들은 다 상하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네요. 예. 왜 그러냐면 원재료 값들이 급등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추천드렸던 풍산도 나쁘지 않게 계속 흘러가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원자재 쪽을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원자재 쪽은 뭐냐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들, 뭐 백금, 그냥 구리, 은, 금 이런 것도 나쁘진 않아요. 어, 그죠? 금과 은은 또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어, 한 번 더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금도 잘 봐야 되고 은도 잘 봐야 되고 그냥 먹거리 관련주도 잘 봐야 되고요. 아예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섹터가 소비자의 유통 관련주들 잘 봐야 되고, 그죠? 근데 번외 쪽으로 봤을 때 일정 매매, 어, 이십일일 날 일정 있죠? 그 한미 정상회담이 있을 때 북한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도 있고, 대북주도 오늘 살짝 움직이는 거 보면서 아난티나, 그 다음에 현대엘리베이, 그 다음에 어, 뭐 철도 관련주도 오늘 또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런 쪽으로 메리트가 있는 쪽으로 우리가 접근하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 다음에 뭐 백화점 관련주도 아직도 뭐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의식주 관련주도 꼭 보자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어, 앞으로 테마의 가장 중요한 거는 의식주예요. 건설, 그죠? 의, 식주, 먹고 사는 거, 먹거리, 입는 거, 이런 거 세 가지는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시장의 중심은 그쪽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주 관련주를 꼭 잘 봤으면 좋겠어요. 건설주도 봐야 되고, 먹거리, 그 다음에 사는 곳, 그 다음 입는 거, 섬유 의류법, 그다음 바르는 거, 소비, 뭐 이런 것들로 어, 중심이 돼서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이 잘 어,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보면 어, 오늘 개인들이 많이 산 것들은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개인들이 많이 매수한 거를 보면 딱 보면 돼요. 매수 금액을 한번 볼게요. 추정 금액을 오늘 보면 말할 것도 없죠. 삼성전자를 어, 엄청 많이 예, 매수를 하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죠? 예, 그 다음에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아, 오늘 참 많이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그냥 따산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아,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소문전자치는 먹을 게 없다라는 게 항상 머리에 스쳐가요. 소문이 난 것들은 어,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공간이 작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 다음에 네이버, 그 다음에 삼성전기, 어, 그동안에 뭐 많이 올라갔던 과대, 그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로 매수가 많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엘지전자, 그 다음에 어, 엘지디플 이런 것들, 어, 그동안 많이 시장에 주름이 잤던 종목들이에요. 에이치엠엠, 카카오, 금호석유, 오늘 조정이 셌던 종목들로 오늘 개인 투자자분들이 단가를 낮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외국인들이 많이 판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국인들이 많이 매도를 한 것을 한번 보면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다. 그 매도 하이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들은 오늘 삼성전자를 어마무시하게 매도했죠. 양매도가 됐어요. 외국인 기관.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외국인 기관 강하게 매도가 들어갔고, 개인이 산 종목을 다 넘겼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개인들이 많이 산 종목들이 이거잖아요. 이거를 다 넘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참 아이러니한 시장이죠. 그렇다고 해서 삼성전자의 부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역시 마찬가지 부담 있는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강력하게 들어가기보다는 조금 어, 개인적인 생각은 조금 차후에 들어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우리 공간이 있는 종목들, 제약바이오 섹터 중에 밑에 있는 종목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 이쪽을 좀 공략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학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슈가 있는 종목들로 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실적보다는 저평가의 매력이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어제도 얘기했지만 지주사 쪽 계속 좋았고, 그 다음에 음식료들, 그 다음에 식음료도 관련주들 계속 살아있고요. 어, 그렇다고 뭐 철강주를 따라가기는 좀 번거롭기도 해요. 그리고 공매도의 대상이 될 수 있는 시가총액이 큰 거보다는 중소형종 단단으로 보면 돼요. 이제 움직일 만한 종목들로 잘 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거는 의식주 관련주들, 의식주 관련주들 잘 찾아보고, 소비도 살아있고 이런 것도 잘 보는 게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봐야 될 거는 어, 현금화를 좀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수익이 많이 나는 것들 현금화 갖고 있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져요. 빠질 수 있는 것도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이 변곡점이라 미국은 다운사이즈예요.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많이 빠질 거라고 저는 봐요. 하반기에 가면 갈수록 어, 좀 더 낙폭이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니까요. 거기에 우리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그동안 크게 움직였던 그 종목들로 그, 사, 그 마이너스 폭이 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미국 시장을 잘 보고 국내 시장을 접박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절대 올라간 건 건들지 않는 전략을 쓰고 올라갈 수 있는 것들 많이 챙겨드렸잖아요. 그쪽 우리가 포인트 잡고 보는 게 좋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그런 종목으로 우리가 잘 선별해서 보자. 먹거리 아직 남아있어요. 뭐 대상 이런 것들, 식품 관련주도 있잖아요. 뭐 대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씨제이 제일제당, 그 다음에 뭐 씨제이 관련주, 그 다음에 푸드 관련주들, 뭐 이런 것들로 보는 게 나와요. 그 다음에 그 과자 관련주, 식품, 뭐 중국, 오리온, 뭐 롯데칠성, 뭐 식음료 관련주 이쪽으로 당분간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그쪽 종목군으로다가 요약해서 우리가 보는 게 어떠냐라는 어, 생각이 드니까요. 잘 한번 종목들을 살펴보는 것도 어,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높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현금화 조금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너무 집중적으로 매매하지 말고요, 물타기 하지 말고요, 현금을 좀 보유하는 전략도 괜찮다. 그래서 수익 난 거는 팔아서 현금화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너무 공격적인 매매보다는 좀 릴렉스한 매매, 삼천이백 포인트에서 어, 개인들이 삼 조를 샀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레벨업이 되기, 되기 위해서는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 수급이 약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현명한 개인들은 여기서 좀 더 시장을 지켜보고 매매하는 게 훨씬 더 나아 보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 전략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개굴개굴 팍팍! 감사합니다.